아, 지금 저대로 반찬 가게로 가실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저 호남선 아니고 남행선, 얼마 전까지 정말 러블리한 매력을 가진 반찬 가게 사장님이셨는데, 아니 어떻게 청부살인회사에 또 이직을 하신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 원래는 이렇게 그 이 길복순 오픈이 이렇게 빨라질 줄 몰랐었는데 어떻게 그 일타 스캔들하고 좀 겹쳐서 사람들이 아, 남행선의 이중 생활 해가지고 굉장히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갖고 막 댓글에 보니까 어우, 김선영 씨 어떡하냐고 곧 죽게 될 것 같다고 그러면서 걱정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예.
그래서 감독님 걱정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댓글이 많은 건 좋은데 이거 이 댓글들을 기뻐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네. 아니, 놀라야 되지.
네, 네.
아, 성공률 백 퍼센트, 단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는 최고의 킬러 길복순 캐릭터. 그것도 전도연 씨가 연기했기 때문에 더 궁금한데, 이게 사람을 죽이는 킬러인데 반대로 자식을 키우는 엄마 역할을 맡았어요.
네.
이게 사실 모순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인물이라 연기하는 데 있어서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저도 어, 그러니까 직업이 킬러는 아니, 아니지만 어, 저를 봤을 때 저도 되게 이중적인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 엄마와 그리고 배우로서의 삶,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큰 이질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받아들이는데.
그걸 진짜 업으로 생각한다면, 그죠?
네.
예, 이질감 없이 받아들이셨다. 자, 과연 전도연 씨가 그려낼 킬러이자 엄마로서의 그 두 가지 얼굴 가진 캐릭터 길복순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캐릭터 스틸 만나보시죠. 아, 불한당부터 킹메이커, 자산어보, 최근 유령까지 정말 그 수많은 작품을 통해서 매력적인 다양한 매력과 흡인력 있는 인물들을 우리 설경구 씨가 계속해서 보여주셨었는데, 이번에 차민규는 청부살인 업계를 평정하고 룰을 만든 업계 최고의 회사 대표로 나오십니다. 캐릭터 소개 좀 해주시죠.
예, 그 청부살인업계 최고의 회사인 엠케이 엔터의 대표입니다. 그 이 엠케이 회사는 아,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그 여러 어, 청부살인 업체 어, 회사를 다 아우르고 그들에게 그 룰을 내려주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어, 절대자 같은 느낌의 캐릭터인데 단 예외가 있습니다. 길복순한테만은 항상 예외를 두고 어떻게든 옆에 두려 하고 아, 재계약을 해야, 해야 되는데 그 길복순이 아, 망설였을 때 어떻게든 칼로라도 제 옆에 두고 싶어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음, 길복순과의 관계는 사실 스승과 제자 그리고 회사 대표와 직원이지만 그게 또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길복순과의 관계를 어떻게 좀 표현하고자 하셨는지.
네, 그 십칠 세 처음 만나서 그, 그 이후부터 이제 스승이 되고, 어, 이끌면서 멘토의 역할을 하면서, 어, 구원자 같은 느낌의 캐릭터인데, 아, 길복순 앞에서는 그렇게 강한 사람이 길복순 앞에서는 속도 좁아지고 또 룰도 길복순한테만 예외로 둘 정도로 눈먼 사랑을 하는, 어떻게 보면 이 영화가 액션이 굉장히 강한 영화긴 한데 저도 물론 액션이 있, 있습니다만은 어, 차민규는 길복순에 대한 어떤 멜로로 저는 접근을 더 했던 것 같아요.
네.
액션보다는.
자, 불한당의 임시완 씨에 이어서 애절한 매, 그 로맨스, 멜로 접근을 한 우리 설경구 씨가 그려낼 차민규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 스틸 만나보시죠. 네, 영화 미스백부터 우리 집, 그리고 킹덤 아신전, 고요의 바다까지 정말 늘 새로운 매력으로 시청자들 기대를 예, 저버리지 않는 배우죠. 우리 김시아 씨, 길복순의 딸 이번에 길재영 역할인데 캐릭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엄마 길복순과 단둘이 살고 있고요. 어, 이제 점점 재영이한테 비밀이 생기게 되면서 엄마와 벽을 쌓으려고 하는 그런 사춘기 열다섯 살 소녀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모습에서는 전혀 그 모습이 안 느껴지는데 과연 작품에서 또 재영이는 어떤 모습일지 더 궁금해집니다. 자, 이전에 보여줬던 캐릭터들과는 좀 사뭇 다른 역할이에요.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하실 때도 본인과도 정말 다른 캐릭터라고 하셨는데, 자, 비밀이 생기자 엄마와 거리를 두는 길재영 어떻게 표현하려고 하셨나요?
어, 재영이는 굉장히 당돌하고 당당한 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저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일단 처음에 재영이의 말투부터 적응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고 제 동생이 재영이랑 닮은 부분이 많이 있어서 동생을 많이 관찰하면서 비슷한 부분이 있으면 좀 가져오려고 노력을 했었고, 또 아, 감독님이랑 도연 엄마께서 원래 평소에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좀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바꿔보면 어떨지 이렇게 조언을 해주셔서 그래서 일부러 살도 더 찌우고 막 헤어스타일도 바꾸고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모두가 이렇게 도움을 주셨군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길재영 캐릭터를 통해서 또 새로운 변신에 도전한 우리 김시아 씨 변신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캐릭터 스틸 만나보시죠.
아, 당당한 매력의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부터 열혈 검사로 정말 끈질기게 쫓았던 모범 택시, 항일 조직 스파이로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유령까지 정말 멋있는 거 혼자 다 하고 있는 <laughs> 이솜 씨. 예, 이번에 차민이 어떤 인물이에요?
민희는 엠케이 대표 차민규의 동생이고요. 어, 엠케이 이사로 일을, 일을 하고 있고, 어, 유난히 오빠에 대한 애정이 크고 또 그 소속 킬러들 중에 유별나게 관대한, 길복순에게 관대한 오빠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사사건건 길복순을 견제하는 인물입니다.
아, 길복순을 견제하는 인물.
네.
근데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변화를, 파격 변신을 주신 것 같아요. 뭐 헤어스타일도 그렇고요.
네.
단순하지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성격의 소유자죠.
네, 좀 단순하지만 알 수 없고 좀 예측 불허한 느낌으로 봤어요.
차민이.
현장에서 많이 만들어 나가는 형식이었는데 민이라는 캐릭터는 그래서 감독님께 의지를 많이 했고 감독님의 그 날것 같은 direction들이 굉장히 재밌었고 또 신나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의 방향성을 따라가다 보니까 예측 불허한 캐릭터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 감독님의 방향성을 따라갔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의 즉흥적인 디렉팅과 그리고 이솜 씨만의 당찬 매력이 어떻게 잘 어우러지는지 작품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마지막 캐릭터 스틸 만나보시죠. 자, 반도부터 모가디슈, 디피, 괴이까지 정말 자신만의 스타일로 캐릭터를 변주하는 연기 장인이죠. 구교환 씨. 자, 이번에 길복순에서 맡은 한희성 어떤 인물인가요?
어, 한희성은 어, 그 길복순과 같은 직장 동료고 어, 그리고 굉장히 어, 인정 욕구가 좀 강하고, 그래서 근데 좀 들여다보면 볼수록 좀 잘 알 수가 없, 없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음, 그래서 그 궁금한 채로 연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사적으로는 길복순 선배랑 소주 한 잔도 서로 하는 사이고, 네, 네.
그러면서 또 의견을 나누고. 음.
그리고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싶어하는 친구. 네.
아,
돈 많이 벌어야죠. 네.
그 역할이, 그쵸, 희성이가, 예, 업계에서 굉장히 인정받고 싶어하고, 근데 실력은 사실 완전 A급인데 C급에 머물러 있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그걸 또 표현하는 데 있어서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한희성 캐릭터는 감독님께서 우리 배우 자체를 염두에 두고 썼다고 들었어요.
예. 어,
구교환 씨 알고 계셨나요? 교환 씨를 염두에 두고 쓴 걸로?
저를요?
네.
아니지 않나요?
네, 아닌데.
아니에요? 어, 잘못된 정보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감독님께서 본인을 염두에 두고 썼다. 제가 이렇게 들었는데 아니었군요.
아, 이, 이게 아마 그걸 거예요.
예.
감독님 본인의 모습을 어느 정도 넣었다, 이 캐릭터에. 예.
아, 자화상이다.
네, 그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예.
첫 미팅 때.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예, 어, 자신과 닮은 점이 있다.
음.
그래서 어, 감독님을 계속 이제 지켜보니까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알 수 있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근데 감독님이 감, 가끔 이제 어, 어떤 direction이나 어떤 철학을 장황하게 늘어놓으실 때의 모습들이 있으세요. 그 패기가 있으신데 어, 그 패기를 조금 한희성한테 좀 담으려고 했었고, 그리고 어떨 때 보면 되게 굉장히 이렇게 쭈그려 앉아 계실 때가 있을 때 어, 그때의 어떤 안타까움도 희성에게 녹여내고 싶었고, 예, 네.
어, 네. 그런 모습인 것 같다. <laughs> 그런 모습. 감독님이 내 모습이 좀 있다, 투영했다라는 말 듣자마자 그때부터 관찰을 엄청 하셨군요.
예. 아니, 포기했어요, 하다가.
아, 포기했다?
예, <laughs> 예, 몇, 몇, 몇 가지 이제 이미지들에서 영감을 받고, 예, 예.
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봐야 돼. 네. 받았다.